그걸 언제 가요?
나? 10분만 가자.
조하문 씨,
피곤하겠다 너. 어? 네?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지금
아, 웃겨.
콩나물에 요리하는 데 있어서
이거 이렇게 오래 놔도 유지?
네.
그거 말르면 뭐
해가 되는
음.
괜찮아요.
콩나물의 대가리 부분과, 아이고, 대가리
어차피 띠아가 아, 근데 이거 다 만들고 컨셉을
어.
부분과요, 꼬리
정해야겠다.
네.
부분을 자르고 있어요.
음.
이렇게 함으로써 콩나물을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뭐 따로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작업인가요?
그럼요, 이게 자칫하다가 콩나물의 몸통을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그 경우에 경제적 손실과 콩나물 키운 사람의 그런 정성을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렇, 네. 어. 음.
엄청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올해로 5년째예요.
주방장은 누굽니까? 오늘 주방에?
아, 저희 주방장님, 저희 셰프님이 계시는데요.
네, 그분에 대해 한마디 해주시죠.
아, 그분은 정말 저에게 어머니 같으신 분이고
<laughs>
언제나 여동생 같은 풋풋함을 또 가지고 있으면서도,
네.
얼마 전에 그 안 좋은 사건이 있으셨다고.
예.
아, 그때 일에 대해 한마디 해주시죠.
네. <laughs>
저 그 기자회견 통해서 다 밝혔는데 <laughs> 제가 그때 다 오해였고, 예.
<laughs> 네.
루머입니까, 루머?
그것도 루머였죠. 한 일종의 루머였죠. 예전 뭐 주영이 여자친구가 해녀였다는 그런 루머?
루머의 주동자는 누구입니까?
아,
그런 거랑 비슷한 종류죠.
잘 풀어서 다행이군요.
예.
네.
저희 이제 잘 지내요.
예. 오늘 주방장,
하지 마요.
그 뭐 얼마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아, 집 갈 거예요, 진짜.
눈물 흘리면서 뛰쳐나갔다는 그 뭐야, 부주방장과 맛 트러블로 인해서 그때 무슨 트러블이 있었는지 한마디 해주시죠.
아, 웃겨. 안 할 거예요.
아, 다 풀었습니까?
아, 네.
아, 오늘 뭐.
또 뭐 해야 되지? 아, 저 그런 거 못해요.
응? 그거 만드는 것 같아.
상황극 못해요.
그거 있잖아. 뭐야, 그거.
뭐요? 구절판?
구절판.